저는 요셉처럼 꿈을 꾸는 목사입니다. 하늘에 먹구름이 양쪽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났는데 왼쪽에는 국회의원이고 우측에는 헌재의 재판관들이었습니다. 이거를 물러가라고 기도를 했는데 우측에는 조금 조금 움직이지만 왼쪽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 국민들을 다 우리나라가 지금 어려운 거를 하나님 아버지 수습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젊은 세대들 일어나라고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국민들을 길을 뚫어주셔서 다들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환길이 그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서 사람들이 많이 깨달았습니다. 하늘에 또 예수님이 나타났습니다. 이 나라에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이 나라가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이 지금 현재는 힘들겠지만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나타났으니 다 무사히 할 것을 믿습니다.